신주거문화타운 지금 이 시기에 청약해도 될까요? 미자분들 안녕하세요. 미세스머니입니다. 신주거문화타운 기다리다 지친 건 아니시죠? 소식이 나오면 제일 먼저 우리 미자분들께 알려드려야 하는 사명감이 있기 때문에 저도 요의주시하고 있다가 긴급 알려드립니다. 모델하우스는 영천동 다원이음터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더라고요. 미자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제가 직접 가서 찍었습니다. 그럼 한동안 뜸들였다가 분양하는 단지는 어디인지, 지금 이 분위기에 청약을 해도 되는지 지금부터 같이 알아볼까요? 신주거문화타운 지도를 보겠습니다. 이 지도는 하도 많이 봐서 이제는 익숙하시죠? 힐링 숲 타운 컨셉으로 들어오게 되는 2구역 개울마을에서 분양 소식이 나왔습니다. A51-1, A51-2, A52, A55 이 중에서 3개 단지는 1차로 먼저 분양을 하게 되고요. A55 블럭 나머지 1개는 2차로 따로 분양을 하게 됩니다. 참고로 개울마을에 같이 있는 A53 블럭과 A54 블럭은 분양을 하지 않는 행복주택이죠. 이번에 분양 소식이 나온 4개 단지 현대건설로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요. 정확하게는 현대건설, 계룡건설산업, 동부건설, 대보건설 이렇게 4개의 건설사가 합작을 해서 컨소시엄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럼 순서대로 A51-1 블럭부터 보겠습니다. 사업 주체 4개의 건설사가 나왔죠. 현대건설, 계룡건설, 동부건설, 대보건설입니다. 사업 규모는 지하 2층에서 지상 20층까지고요. 총 세대수는 310세대, 사업 기간은 2022년 5월부터 24년 12월까지입니다. 민간 분양으로 진행이 되고요. 타입별로 보면 74 타입, 84AB, 97AB, 110A, 110P1, 110P2까지 8개 타입으로 구성이 되는데요. 84B 타입이 149세대로 세대수가 가장 많네요. 그 다음 A51-2 블럭을 보겠습니다. 지하 1층에서 지상 20층까지고요. 9개 동의 총 세대수는 414세대입니다. 타입도 51-1 블럭과 동일하게 8개 타입으로 84B 타입이 세대수가 가장 많네요. 그 다음 A52 블럭, 여기는 지하 1층에서 지상 20층까지고요. 세대수가 조금 더 많습니다. 13개 동에 걸쳐서 679세대가 들어오게 되는데요. 타입은 74에서 110까지 동일하게 8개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차로 따로 분양을 하게 되는 A55 블럭 같은 경우에도 주택건설사업계획 승인 고시가 떨어졌는데요. 다른 점이 있습니다. 아까 3개 단지에서는 사업기간이 2022년 5월에서 24년 12월까지였는데요. 자, 여기를 보면 사업기간이 2022년 9월부터 2025년 2월까지입니다. 그러면 A55 블럭은 9월, 10월에 분양을 하게 되겠죠. A55 블럭 세대수는 14개 동에 걸쳐서 총 660세대가 들어오게 되는데요. 아까는 8타입이 있었는데 여기는 한 타입이 늘었습니다.
97C 타입까지 있어서 총 9개 타입이 있는데요. 84 타입 초과가 있는 97, 110 타입이 있기 때문에 1주택자인 분들도 희망이 있습니다. 이 4개의 단지가 일반 아파트 단지와 차별화가 있는데요. 이 단지에는 컨셉이 있습니다. 개울마을 쪽은 위로 긴 모양인데요. 산에 오르는 것처럼 경사가 지면서 쭉 타고 올라가는 지형이라 산지 경관 특화 설계를 적용하게 되고요. 수변축을 따라 4개 단지를 가로 경관으로 묶어서 설계를 한다고 합니다. 우측으로 수변축을 따라서 테라스형 아파트가 수변 쪽을 향해서 전면동처럼 들어서게 되는데요. 수변, 공원 뷰, 테라스동이 있습니다. 너무 탐나는 곳이죠. 또 맨 위쪽은 공공개방형 커뮤니티 공간으로 조성이 되는데요. 여기는 산속에 있는 리조트의 스카이 라운지 같은 느낌이 나겠죠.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게 다 이유가 있네요. 이번에 분양하는 4개의 단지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하 2층에서 지상 20층까지 44개 동에 걸쳐서 전용면적 74에서 110제곱미터로 구성이 되고요. 아까 84제곱미터 초과 추첨제도 있었죠. 1주택이신 분들은 갈아타기를 노려봐도 좋겠고요. A51-1블럭은 310세대, A51-2블럭은 414세대, A52블럭은 679세대, A55블럭은 660세대. 4개 블럭 총 세대수는 무려 2063세대입니다. 대단지죠. 자, 여기를 한꺼번에 다 분양하지 않고 나눠서 분양을 한다고 했었죠. 1차로 가장 먼저 선보이는 단지는 A51-1블럭과 A51-2블럭, 그리고 A52블럭 이렇게 3개 단지가 총 1403세대로 1차로 먼저 분양을 하게 되고요. A55블럭 660세대는 2차로 올 하반기에 분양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눈치작전이 들어가겠죠. 자, 55블럭이 학교도 가깝고 대로변에도 가까워서 입지가 제일 좋은데 여기서 51, 52블럭부터 할 것인가, 아니면 55블럭이 좋으니까 기다렸다가 55블럭 나오면 그걸 해볼까, 이런 것도 분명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겠죠. 제가 해드리는 답변은 누가 봐도 55블럭은 입지가 좋다 보니 경쟁률이 셀 거고요. 그렇게 되면 당첨될 가능성이 많지 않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먼저 분양하는 곳을 다 넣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지금 51, 52블럭도 당첨될까 말까 한데 55 기다렸다가 다 안되면 답이 없죠. 그리고 분양가도 궁금해 하시는데요. 동탄 2신도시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이라 분양가가 시세 대비 저렴하게 나오는 건 맞지만 물가 상승률, 주변 시세 등을 비교해서 예전보다는 조금 더 오르겠죠. 여기뿐만이 아니라 다른 지역도 공사비 등으로 분양이 지연된 곳들이 많습니다. 신주거 문화타운에서 최근에 분양을 한 곳 5구역의 A62블럭 동탄 호반 서밋을 보면 작년 12월에 분양을 했을 때 그 당시 분양가가 평당 1,422만 원이었는데요. 분양가로 따져보면 74 타입이 3억 9천만 원대, 84 타입은 4억 4천만 원대였습니다. 그러니 이러저러한 상황에서 당연히 분양가는 먼저 분양한 호반 서밋보다는 높게 나오게 되겠죠. 4억 후반에서 5억 초반대 정도 예상을 해봅니다. 그렇다면 인근 부동산 시세는 어떤지 알아보고 비교를 해봐야겠죠. 신주거문화타운이 입지하고 있는 신동과 가장 가까이 있는 동네 목동 시세를 알아보겠습니다. 목동에 있는 호반 센트럴 포레를 보면 지금 시세가 6억대에서 7억대 정도에 나오고 있고요. 최근 실거래는 6억 5천, 6억 8천, 6억 7천 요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네요. 물론 작년에는 7억 7,700만 원까지 최고가에 거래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베라체 아파트도 보면 실거래가가 84 타입 기준으로 7억 2천만 원까지 거래가 되었고요. 목동의 대장 힐스테이트도 보겠습니다. 힐스테이트는 작년에 9억대의 거래가 많았는데요. 최고가는 작년 9월에 9억 6,500만 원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7억 5천에서 8억 1,500만 원까지 거래가 됐고요. 이렇게 보면 신주거문화타운 주변의 아파트 시세는 6억대에서 7억대로 보고 이번에 분양하는 51, 52블럭이 분양가가 5억 초반에 나오면 여기와 1, 2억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그렇다고 입지가 더 좋은 것도 아니고요. 이렇게 되면 청약 메리트가 없는 거 아니냐, 이거 청약해야 하나요? 말아야 하나요? 이런 분들도 계실 텐데요. 네, 맞습니다. 현재 주변 시세와 비교를 해보면 엄청 싼 것도 아니고요. 입지도 더 좋다고 할 수가 없으니 고민스럽습니다. 입지적으로 보면 이 신주거 문화타운보다는 목동이 동탄 순환대로를 끼고 있어서 트램 타기도 편하고요. 동탄역도 더 가깝고 교통편이 더 좋다 보니 입지적으로는 목동이 더 낫습니다. 하지만 신주거 문화타운은 숲을 끼고 항아리처럼 감싸주는 지형이라 집값과는 상관없이 공기 좋고 조용한 살기 좋은 곳을 찾는 분들께 적합한 동네고요. 숲세권 이런 것을 찾는 분들도 계시니까요. 이건 선택이라고 봅니다. 오늘은 동탄 2신도시 신주거문화타운 2구역 개울마을에서 7월에 분양을 하는 A51-1, A51-2, A52 동탄 파크릭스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는데요. 지금 부동산 분위기가 예전과 많이 달라졌죠. 분양시장도 열기가 식었기 때문에 미분양이 나는 단지들도 생겨나고요. 그만큼 청약 수요도 신중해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분양하는 동탄 파크릭스도 청약을 넣어야 하나 고민 중이신 분들은 그래도 어쨌든 대규모 택지개발 지구에 들어오는 신축에 초중고가 완벽하고 상권도 좋고 분양가 상한제니까 실거주로 만족하시는 분들은 부담없이 청약을 넣으시면 되겠고요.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라 분양가가 저렴한 혜택을 주는 만큼 의무로 주어지는 게 있죠.
전매금지 10년, 거주 의무기간 5년, 재당첨 제한은 10년입니다. 이런 것까지 감안해야겠죠. 일단 분양가가 공개되고 또 한번 고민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분양받았는데 집값이 더 떨어질까봐 불안하신가요? 신규 분양단지는 웬만해선 분양가에서 더 떨어지진 않습니다. 특히나 인프라가 계속 확충되고 있는 대규모 택지개발지구는 점점 더 살기 좋아지니까요. 살다 보면 가격이 올라갑니다. 가장 중요한 건 입지가 너무 좋은 곳은 경쟁률이 너무 세서 계속 떨어지는 거 다들 너무 잘 알잖아요. 그쵸? 현실적으로 상급지 분양은 당첨되기 정말 힘들기 때문에 소신껏 청약하시길 바랍니다. 동탄 파크릭스 7월에 입주자 모집 공고 소식이 나오면 자세하게 또 한번 다뤄드릴 테니 기다려주시고요. 오늘도 미세스머니에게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꼭꼭 부탁드리면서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